Vous allez pouvoir découvrir aujourd'hui une cuisine hors du commun qui allie harmonieusement notre identité coréenne à la gastronomie française. Nous sommes l'équipe de Corée du Sud de Bocuse d'Or.
저에게 보퀴즈도르는 과정입니다. 어릴 적 은사님을 통해 처음 보퀴즈도르라는 대회를 알게 되었고 싱가폴, 프랑스, 마카오에서 요리사로서의 삶을 사는 동안 방향성이 잡혔을 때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가 요리사로서의 마지막이 아닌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프랑스 본선에서는 진한 French 베이스색 위에 한국적, 아시아적 터치를 가미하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페랑대학교를 나오고 프랑스에서 수년간 근무하며 체류하며 느낀 것은 제가 이 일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경험이 쌓이고 쌓일수록 그 마음은 점점 깊어져 갔습니다. 이번 프랑스 리옹에서 열리는 보큐즈 대회 본선에서는 French cuisine을 향한 제 사랑과 요리에 대한 제 진정성을 담아내겠습니다.
저에게 보큐즈도르란 요리사로서의 첫 걸음입니다. 요리사로서 정말 값진 경험인 만큼 진중하게 임하고 싶습니다. 이번 대회가 제 요리사 인생의 첫 걸음으로서 후회가 안 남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에게 보큐즈도르란 More than competition입니다. 어느덧 보큐즈도르를 시작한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꼬미를 제외한 모든 포지션을 경험했고 지금까지 4명의 선수들을 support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보큐즈도르를 굉장히 화려하고 선수들이 돋보일 수 있는 단편적인 부분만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엔 시간, 사람, 공간 등 여러 가지 도움이 필요한 경연입니다. 그런 과정이 있은 후에 선수 본인의 철학과 요리를 경연 무대에서 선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큐즈도르는 대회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